경매가 낙찰이 굉장히 어렵죠? 어렵다고 들으셨죠? 특히 아파트 같은 거는 보통 뭐 열 몇 명, 20몇 명 이렇게 모이다 보니까 낙찰이 사실 어려워요. 그리고 가격도 굉장히 높아요. 뭐 예를 들면 10억짜리 아파트다. 그럼 얼마에 낙찰될까요? 저희의 기대치라면 한 8억 정도 낙찰되면 좋겠는데, 그죠? 8억 정도 낙찰되고 뭐 한 10억에 팔아가지고 1억, 양도세 내고 1억 원 내 수익으로 갖고 그러면 좋겠는데 절대 그렇지 않아요. 아파트 10억짜리는 9억 2천 3천 이렇게 낙찰됩니다. 그러니까 급매랑 큰 차이가 없어요. 그런 일반 물건 직접 우리가 낙찰하는 경우에는 현실이 그렇습니다. 그리고 무슨 개발 호재가 있다. 이번에 3기 신도시 발표를 했죠. 뭐 그런 데는 또 엄청나게 막 높이 낙찰이 돼요. 경쟁률도 엄청나고. 한번 보실까요? 성수동에 있는 토지 12평, 그죠? 그 다음에 건물 9평. 이게 뭡니까? 토지하고 건물이 이렇게 된 거니까 빌라겠죠. 그죠? 연립이에요, 연립. 토지하고 건물이 각각 나온. 이게 경매 나왔어요. 근데 감정가 얼마예요? 2억 5,600. 평당, 토지 평당으로 따져보면 대략 얼마입니까? 토지 평당? 한 2천만 원 정도. 그죠? 2천만 원 정도 된다라고 감정을 했어요. 이렇게 감정을 했는데, 이번이 처음 입찰이에요. 100%. 그죠? 아직 유찰이 안 됐어요. 이 100%에 낙찰이 됐는데, 얼마에 낙찰됐을까요? 여러분 상상을 한번 해보시죠. 이게 그 이유가 있어요. 성수동이 요새 많이 뜨는 지역이죠. 그리고 재개발도 많이 해요. 그리고 또 한강 변하고 접해 있어서 굉장히 프리미엄이 많은 지역이긴 해요. 지금 옛날에 공업지역도 많고 했지만 굉장히 뜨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자, 얼마에 낙찰됐을까요?
100% 넘은 것 같아.
100% 넘는다. 아, 아주 근접한 답변입니다. 왜냐하면 답이 하나니까. <laughs> 아직까지는. 맞추는 분한테 우리 저 본부장님 선물 하나 있나요?
선물이요? 네, 드려야죠.
네.
네, 네.
네, 드려야죠. 맞추는 분한테 선물 드리겠습니다. 가상 유사치를. 100%는 넘을 것 같아. 그죠? 자, 정답자가 없으니까 보겠습니다.
뭐예요?
얼마에 낙찰됐어요?
<laughs> 심하다.
8억 8,800.
세상에.
2위 8억 5,600. 3위 7억 7천.
세상에 심하다. 시가가 얼마나 되는지 가지고.
그리고 응찰자 몇 명이에요?
162.
162명. 162명이에요.
최근에 벌어진 일이에요, 여러분. 며칠이에요? 2018년 9월 10일이에요. 이게 우리나라 경매 역사에 또 큰 한 획을 긋습니다. 집합 건물 하나에 162명이 몰린 거는 처음이에요. 가장 많은 응찰자가 응찰을 한 케이스로 기네스. 아, 기네스는 아닌 것 같다. 어쨌든 기록에 남았습니다. 네, 대단하죠? 이거 얼마예요, 여러분? 8억 8,800이면 평당. 아까 12평이었잖아요. 평당 얼마 친 거예요? 한 7,500? 그죠? 감정가는 2,000에 했는데 낙찰은 7,500, 7,700? 그 정도의 낙찰이 된 거죠. 이렇게 어려워요. 여러분 감히 이거를 아무리 성수동 좋다지만 뭐 8억 8천까지 낙찰되리라 생각을 했을까요? 상상 못할 것 같은데요. 근데 현실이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낙찰을 받으실 직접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말씀드린 대로 이런 경쟁률도 꺾어야 되고 낙찰가도 충분히 높아야 되고 이래야 돼요. 이게 현실입니다. 이유를 볼까요? 성수 특별계획구역이에요. 여기가 성수 이가동 재개발구역 1지구, 2지구, 3지구, 4지구 이렇게 나눠가지고 좋죠. 다, 자리는 좋잖아요. 그죠?
네.
바로 여기 강 건너면 압구정동이고 강남이고 근접성도 좋고 또 한강변 바라보고 있고 그리고 여기가 길이 굉장히 험해요. 아까 그런 조그만한 빌라들 연립도 많고 공장도 많고 공장 지역도 많고 어쨌든 이 지역 그리고 바로 옆에 서울숲 공원 생긴데 그 지역도 있고 조감도를 보니까 이렇게 아까 그 여기를 이렇게 만든다. 아주 웅장하죠? 중랑천이 있고 예, 좋습니다. 이게 성수대교인가 봅니다. 이유가 이제 성수 전략 정비구역 제3지구 이게 포함되어 있는 내용이에요. 그리고 토지 등 소유자가 1,007명이랍니다. 1,007명. 여러분 이거 한번 보세요. 면적이 11만 4천 제곱미터죠? 그러면 한 4만 평 되죠? 4만 평. 그죠? 4만 평 되고 그 다음에 1,007명이 토지 등 소유자예요. 그러면 한 명당 한 40평 갖고 있는 셈이죠. 평균으로 보자면, 그죠? 평균 한 40평 정도 갖고 있는 거예요. 근데 아까 그분은 몇 평이에요?
12평이에요. 12평. 평균에 훨씬 못 미쳐요. 자, 여러분, 재개발할 때 내가 <clears throat> 재개발 구역이 땅이 있다 그러면 등수를 매겨요. 여기 1000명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1000명이 몇 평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감정을 해가지고 등수를 다 이렇게 세워요. 1등부터 1000등까지. 그러면 그게 이제 권리가액이라고 그러거든요. 내 권리가액에 따라서 순위가 매겨지는 거예요. 그러면 12평 이 가진 사람은 굉장히 하위겠죠? 아까 평균이 40평이었으니까. 하위면 분양받을 때 어떻게 했어요? 아주 작은 평수거나 현금 청산이 될 가능성도 있는 거예요. 물론 여기는 토지 소유자 수가 적어서 현금 청산될 가능성은 없고 다 분양을 받으시긴 할 것 같아요. 오히려 그 감정평가액에 따라서 내가 현금도 현금 청산할 부분, 현금 청산 플러스 분양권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는 이 지역은 좋은 지역이고 그 토지도 넓고 토지가 넓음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토지 소유자는 적다 보니까 그럴 가능성이 있는 것 같은데, 어쨌든 이 사람은 우리 작게 분양하면 몇 평에 24평 분양하죠? 24평, 25평 분양하잖아요. 아마 거기에 걸쳐질 거예요. 권리가액 순서에 따라서. 그러면 이 사람은 24평, 25평을 얼마 주고 산 거예요? 8억 8천에 산 거예요. 아무리 성수동이지만 그런 프리미엄까지 있을까요? 이게 경매에 우리가 그 버블이라고 얘기합니다. 경매에는 경쟁을 하잖아요. 경쟁을. 경쟁 심리가 더하다 보니까 아, 내가 꼭 낙찰 받아야 되겠다. 이겨야 되겠다. 자꾸 금액이 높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8억 8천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이거는 사실 권리가액이 제가 봤을 때 조합원 분양이면 8억 못 넘어요. 절대 못 넘어요. 조합원 분양이면 24평, 25평이면 7억 정도 해야 돼요. 근데 8억 8천에 낙찰받았으면 제가 봤을 때 이익이 크게 없어요. 나중에 분양권 프리미엄까지 가산해서라도 별로 없어요. 이렇게 경매가 어려워요.